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까지 치솟아 있습니다. 울산도 늦은 밤부터 초미세먼지 농도가 짙어지겠는데요. 호흡기가 약한 분들은 미세먼지 차단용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대기는 점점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울산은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고 있는데요. 작은 실수가 큰 산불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월까지는 불씨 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티비엔 삼십 분 교통정보였습니다.
사장님, 키오스크 새로 설치하실 계획 있으신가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팔 일부터 매장 면적 오십 제곱미터 이상 사업장에서는 배리어 프리 키오스크 설치가 의무입니다.
배리어 프리 키오스크는 장애인과 고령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음성 안내, 화면 확대, 높이 조절 기능을 갖춘 스마트 기기입니다.
비용이 부담된다고요? 걱정 마세요. 설치 비용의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지원하는 스마트 상점 기술 보급 사업이 있습니다. 소상공인 부담은 줄이고 고객 만족은 높이는 기회. 지금 바로 소상공인 스마트 상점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세요.
이 지원 사업은 중소벤처기업부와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이 함께합니다.
강원도 쪽에도 사고 들어갔어요. 수요일 차로에서 온산항 방향으로 에스오일 정문 지난 지점에 대형 화물차 이번엔 단독 사고입니다. 여파를 받아서 정체되고 있고요. 현재 통성이 안 났어요. 강원로.
모임.
에스오일 정문 지난 지점입니다. 대형 화물차 단독 사고 났으니까 이 구간 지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차로 변경 신경 쓰시고요. 박현도 통신원 제보 고맙습니다. 영화도 만나보고 영화 속의 음악도 즐겨보고 우리 커튼콜 영화제 배은정 대표도 만나보는 컷 그리고 플레이 시간입니다. 커뮤니티, 커뮤니티 시네마 커튼콜 영화제 배은정 대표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이미 소개도 전부터 스마일 띄고 있었어요.
배은정입니다. 네. 네.
저희는 오늘 또 시작 전부터 무엇으로 깨방정을 떨고 있었느냐. 단연코 분식이죠.
분식이었죠.
분식 중에 뭘 가장 좋아하세요? 대표님의 최애는 했더니 떡볶이.
떡볶이입니다. 라고.
떡볶이도 두 개로 또 나뉘거든요. 두 파로 쌀떡과 밀떡.
그쵸. 이제 그쵸.
네. 근데 어, 뭐 학창 시절에는 우리 다 밀떡, 이제 합의 봤어요.
네, 밀떡으로.
밀떡을 좋아했는데 이제는 쌀떡인데 이분은 더 고수세요.
쌀떡. 네.
배 대표님은 쌀떡 중에서도 우리 묘사해 주십시오.
네, 이제 어금니에 짝짝 달라붙을 정도로 이제 크라운이 빠질 정도로 이제 쫄깃쫄깃해야 이제 제 승에 드는 <laughs> 이제 네, 취향에 맞는 이제 떡볶이다라고.
<laughs> 네. 예, 아주 그 취향에 맞는 그렇대요. 굉장히 표현이 무섭고 되게 생생하지 않으세요?
<laughs>
도대체 얼마나 쫄깃해요.
이제 시장에서 갓 나온 가래떡으로 이렇게 하고.
어, 그 치과를 다시 가서 크라운을 다시 해 넣을 정도의, 아니 이런 묘사를 들어본 적이 있으시냐고요.
<laughs> 네.
나 진짜 와, 역시 감독님은 다르다.
아, 그 정도.
영화 만드는 사람은 다르네. 이러면서 깨방정을 떨고 있었더랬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까르르 까르르 이렇게 소녀처럼 저희가.
예. 그리고 또 오시기 전에 나눈 대화가 친구분과 분식 얘기를 그렇게 하셨대요.
네. 맞아요.
근데 딱 이제 방송국 문 열고 들어왔는데 또 분식 얘기를 하네 하면서 어, 이게 뭐 나를 지금 찍고 있나?
<laughs> 오늘 만우절인데.
혼자, 혼자만의 트루먼 쇼인가 이렇게 어, 생각을 하셨다랍니다.
네. 혹시?
아, 정말 그러니까 영화를 만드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상상력이 풍부합니다. <laughs> 아.
그래서 쫄면 얘기도 하고 세상에 제가 저희가 아, 얘기하면서 쫄면을 잊었어요 이랬더니 아 맞아요 쫄면 있었죠 이러면서 쫄면을 뭐라 하셨는지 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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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면 이제 식탁의 잠룡이다. <laughs>
잠룡이라고. 아, 쫄면이 또 잠룡이거든요. 이렇게 잠룡이라고 표현을 아주 기깔나게 해주셨습니다.
네. 아, 메인이라고 아무도 생각을 하지 않지만 항상 내 뒤를 지켜주고 있는 상큼함을 담당하고 있는.
못했던 그러니까 잠들어 있는 진짜 어, 용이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요렇게까지 깨방정 정리하고.
네, 이런 식탁 철학 저희가 좀 나눠봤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분식 철학. 다 이 분식 철학을 문자로 지금 나눠주고 계시거든요.
네.
예, 일단 소개를 또 드리고요.
네.
자, 일주일간은 그래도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아, 네. 저는 잘 지냈는데 지난주 내내 이제 산불 소식이 계속해서 속보로 뜨기도 하고 해서 좀 마음을 계속 졸였고, 어, 이제 시내를 나가거나 하면 탄내가 이렇게 나서 네, 굉장히 네, 좀 무섭기도 하면서 처음 겪어보는 그런 거였어서 좀 '와, 이거 언제 불이 꺼질까?
네. 어, 맞아요. 그랬어요. 특히 남구 쪽, 그쪽. 음. 음.
진짜 다 거짓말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좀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그 진행하면서도 마음이 진짜 무거웠거든요. 그래도 이제 완진돼서 좀 가볍게 일상의 평온을 되찾아 방송하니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네. 음, 네.
자, 오늘 마침 첫날이, 사월 첫날이 만우절이에요.
네.
작은 거짓말 같은 게 좀 허락되는 날인데 기억에 남는 뭐 에피소드 이런 거 있으세요?
어, 그렇게 뭐 만우절 장난을 저에게 치는 친구가 그렇게 뭐 생각에 남는 게 많이 없긴 한데 그냥 아.
음. 어, 없었어요? 아, 저 같은 친구가 없었군요.
<laughs>
백 퍼센트 쳤을 텐데.
저 그러면 또 되 되게 잘 섰거든요.
<laughs>
예.
그러니까요.
뭐 체 체육 취소됐대 하면 이제 저 혼자 교실에 있고.
음. 음. 아, 그래?
<laughs> 예.
이러면서 정직하게 또 앉아있고.
저 안 가고.
어.
근데 또 이제 주변에 뭐 좋아하는 사람을 향한 고백을 좀 만우절을 이용을 해서 좀 간을 보는 또 그런 또 아이, 저는 안 해 봤어요.
아니, 해보셨어요? 아, 안 해봤어요.
전 말 다 못합니다.
믿어집니까?
저는 아유, 저 다 말 못해요.
<laughs> 그렇군요.
아유, 제가 네.
아, 그래, 용기가 없어서, 그쵸? 네.